충남도가 삼농혁신의 핵심 과제 가운데 하나인 친환경 농업 기반 조성을 위해 대규모 친환경 농업단지와 유기채소 전문단지 등을 확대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무농약 이상 친환경 재배 면적을 2014년까지 도내 경지 면적의 7% 이상으로 확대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충청남도. 이에 도는 우선 축산과 연계한 자원순환형 광역 친환경 농업단지 4곳을 조성합니다. 600헥타르 이상 면적 확보가 가능한 지역을 선정한 뒤 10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생산, 유통, 자원화 시설 등을 조성하며 친환경 농업 역량을 결집한다는 것입니다. 친환경 쌀 재배 등의 품목별 전문화 단지를 확대하는 것은 물론 유기채소 전문단지 또한 올해 5곳을 시작으로 2014년엔 20곳으로 늘릴 예정입니다. 친환경 농업 기초조직과 도단위의 연합단체에 대한 역량 강화 사업도 추진합니다. 이를 위해 도는 친환경 농업 생산자 조직 육성 사업에 해마다 15개 단체를 선정하고 도단위 광역단체는 친환경 농업 발전 전략을 협의하는 정책 파트너로 참여시킨다는 방침입니다.
친환경 농업을 위해서는 인프라 확충 및 조직 활성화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규모와 전문화된 생산단지 조성과 생산, 가공, 홍보 사업까지 담당할 수 있는 친환경 농업 단체 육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한편 2010년 말 현재 도내 친환경 농산물 재배 면적은 경지 면적의 6.6%에 이르지만 저농약 농산물을 제외한 무농약 이상 재배 면적은 1.7%에 불과한 실정입니다. CNI 뉴스 김지은입니다.